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프랑스 작가 앙드레 지드의 좁은 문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제롬과 알리사라는 두 남녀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이 둘은 서로를 무척 사랑하여 결혼까지 약속했습니다. 한 번은 이들이 목사님의 설교를 함께 들었는데 그 주제가 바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설교를 들은 청년 제롬은 이 좁은 문이 바로 이 세상에서 가장 순수하고 아름답고 순결한 사랑하는 알리사의 집 방문이라고 믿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좋은 것들의 유혹을 물리치고 알리사 한 사람을 사랑하며 그에게 모든 것을 바치기로 다짐하였습니다. 그런데 함께 설교를 듣던 알리사는 목사님의 설교를 전혀 다른 뜻으로 이해했습니다. 가장 소중한 제롬과의 사랑마저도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데 방해되는 것으로 생각한 것입니다. 알리사는 제롬과 예수님 사이에서 치열하게 갈등하다가 쇠약해져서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하는 같은 설교를 듣고 두 사람은 완전히 다른 해석을 했습니다. 제롬이 생각한 것처럼 한 사람을 온전히 사랑하는 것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일까요? 아니면 알리사의 생각처럼 천국문이 너무 좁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함께는 들어갈 수 없는 것일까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여기 찾다라는 단어에 주목해 봅시다. 찾는 자가 적다라는 말은 찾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의 숫자가 많지 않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발견하기 힘들다는 뜻입니다. 숲속으로 난 좁은 길, 사막 가운데 난 길, 분명히 길이 있기는 한데 그 길을 찾기 힘들지요. 때로 사방이 꽉 막혀서 도무지 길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찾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반드시 길은 있습니다. 구약성경의 예를 한두 가지 들어봅시다. 외삼촌의 집을 떠나 가나안 땅 고향으로 향하는 야곱, 다시 외삼촌의 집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앞에서는 형이 자기를 죽이려고 군사를 몰고 달려오고 있습니다. 진퇴양난입니다. 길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길이 있었습니다. 모세도 그렇습니다. 뒤에는 애굽의 군대요, 앞에는 홍해바다가 가로막혀 있습니다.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홍해 가운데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한 젊은이가 있습니다. 돈도 없고 스펙도 없고 애인도 없고 편의점 알바 해봐야 앞날이 보이지 않고 부모의 재력도 없습니다. 어떤 길을 찾아야 할까요? 또 가난한 사십 대 가장 직장인도 있습니다. 직장은 언제 문 닫을지 모르고 자녀들에게 들어갈 돈은 많고 노부모도 봉양해야 하고 부부관계는 탄탄하지 않습니다. 중소기업 사장인데 기업 환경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직원들을 해고시키지 않고 회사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양심적으로 어떻게 회사를 운영할까요? 그 길이 보입니까? 이분들 모두 자신의 좁은 길을 찾아 나서야 합니다. 분명히 자신의 길이 있습니다. 이 좁은 길을 찾으려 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알려주시고 손잡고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위기의 대한민국도 좁은 길을 찾아야 합니다. 미국과 중국의 틈바구니에서 강대국들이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 동맹들을 희생시키는 시대에 어느 쪽을 택해야 할까요? 북한이 핵무기와 미사일 개발을 마쳐놓고 사흘이 멀다 하고 전 세계를 대상으로 위협하고 큰소리칩니다. 끊임없이 도발하고 미국과 벼랑 끝 협상을 통해 많은 것을 얻어내려 하면서 핵은 절대 포기할 것 같지 않습니다. 일본은 과거사를 사과하기는커녕 극우파가 득세하여 재무장의 길을 택하려 합니다. 이런 때 대한민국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있을까요? 어떤 좁은 길을 걸어가야 하겠습니까? 진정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 우리 민족이 나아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우리가 갈 수 있는 좁은 길이 어떤 길인지 알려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의 방식을 따라 그 길을 찾아야 합니다.
주님, 어디로 가야 하는지 길을 잃었습니다. 아이와 같이 어리고 무지하며 힘도 없고 약합니다. 가을바람은 스산하고 마음은 슬픔과 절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저를 위로하고 도우시며 손잡아 인도하소서.